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
하나님의 아들
아들입니다.
마태복음
마태복음 십육 장 절
십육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
베드로가 대답하여
대답하여 이르되 주는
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시요 살아 계신 하나님의
그리스도 지요 살아 계신 하나님의
아들이시니이다.
아들이신다.
마태복음
마태복음
십육 장 십육 절 말씀.
십육 장 십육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요 시요 <laughs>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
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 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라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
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
아멘.
아멘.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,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. 이다. 님니다.
니이다.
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손윤호, 이윤지 언니 전도하겠습니다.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도합니다. 아멘.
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, 전, 전도를 세 명, 세 명 하겠습니다. 한 명은 도연이, 어, 어, 또 주혁이, 또 주원이 형, 이렇게 세 명 전도하겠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